Who breaks the
정말 여러분들의 그 손길이 너무 많이 필요해요. 어, 어, 나는 내가 할 수 있는 게 뭐일까 이러신 분들이 많은데요. 아이들은 정말 작은 것을 필요로 하고 또 이 작은 것을 어, 아이들이 도움을 받을 때 이 아이들이 되게 행복해한다는 걸 느끼는 것 같아요.
Who shakes the whole earth with holy thunder? Who leaves us breathless in awe and wonder?
제가 그렇게 같이 봉사를 하면서 저도 많이 은혜를 입은 것 같아요. 이렇게 와서 아이들하고 함께 지내다 보면은 굉장히 많은 일을, 많은 손길을 아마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을 거예요. 우리는 여러분들의 손길이 필요합니다.
We need you. I love my teachers.
Take my place, that you would bear my cross. You laid down your life.